오늘 어디 간다고요?
불국사 그 왕벚꽃 보러 갑니다 오늘. 응? 엄마엄마 미안 미안 미안.
어머 놀래라.
아니 브레이크 막 적용이 안 되네.
인양발이 짜인 놀래라. 내가 이래서 난리 났을걸 자기.
왜 아니 모닝만 타다가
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타격감.
아니 모닝만 타다가 미안 미안 미안. 이게 진짜 아니.
자, 오늘은 불국사로 고고.
이어서 왼쪽 11시 방향입니다.
먹어.
응?
실전 뭐요?
식전차.
실전차야?
응.
자?
따뜻한 몸 따뜻해진다.
그래도 이렇게 맛집 탐방하니까 더 좋긴 좋다.
그러니까 우리가 원했던 거잖아. 근데 이거 찍으면서 하니까 또 좋은 거지. 나 자기 없는 나오니까 좋아요.
뭐라고요?
나오니까 좋아요. <laughs>
참말로.
오,
우와.
맛있어.
계단이 있네.
응.
맛있겠다.
많이 드셔?
많이 먹어.
응.
잘 비벼가지고 한번 한참 떠보겠습니다.
응. 음.
어때?
음.
괜찮아?
맛있어. 간이 짭조름하니 됐다.
아, 그래? 간이 딱 맞아?
응.
이야, 잘 먹네, 우리 와이프.
맛있네.
제일 보람이 있네, 잘 먹으니까.
짠.
야, 사람들이 왜 맛집 탐방하는지 알겠다.
응. 맛있지? 응.
아, 이 맛에 하는구나.
이렇게 먹어야지.
잘 먹는데.
음.
자기 진짜 먹방 해도 되겠다. <laughs> 너무 잘 먹어.
맛있어.
아주 생선을 그냥 조사버렸어, 조사버렸어, 이거. 와.
이렇게 먹어야지. 오, 맛있겠다.
여기가 황리단길이야, 여기가. 오.
이게 황리단길 맞아?
맞겠지?
아, 맞네, 황리단길. 이렇게 있네.
진짜 황리단길 맞잖아.
요 근처 아니야?
여기도 스타벅스 있네. 스타벅스가 한옥이네.
스벅을 왜 이렇게 좋아해?
아니, 스벅이 한옥이야. <laughs> 스벅이 한옥이잖아.
스벅은 영어인데 저건 한옥이야.
그러니까 특이하잖아.
선물 포장하면 똑같나 가격이? 두 개 먹자. 메뉴 추가. 십원빵.
오. 오. 아이고, 이쁘다. 이쁜 모델 섰네. 오. 짜잔. 오케이.
여기가 첨성대.
여기가 첨성대.
<laughs> 첨성대가다. <laughs>
<laughs> 자기 들어가 봐. 이쁘네. 야, 이쁘다. <laughs> 아, 이쁘다.
자기도 찍어줄까?
응?
어. 짠.
짜잔.
예쁘네. 오.
예쁘게 나온다.
아, 잠깐. <laughs>
쭉. 아, 이쁘다.
어딜 들어가?
여기 들어가 봐, 나무 밑에. 이쁘네. 야. <laughs> 야, 저 이쁘다. <laughs>
그치? 예쁘네, 그치?
이뻐, 이뻐, 이뻐.
<laughs>
야. 야. 이 벚꽃보다 더 이쁘다, 여기가.
이 터널인데 여기가 더 이쁘네.
터널인데 그게 더 이쁘다. 아, 이쁘다. <gasps>
와, 벚꽃입니다. 벚꽃 아닙니다. 터널이라고 우리 쑥 돌아.
와, 벚꽃 터널.
<laughs> 그치?
진짜.
자기는 엄청 감탄사를 연발을 하네. 진짜로 예뻐? <laughs> 그냥 예쁘네 이 정도인데 자기 계속 예뻐.
이뻐.
진짜로 감탄을 하는 거야? 아니면 리액션이야 그냥.
진짜 이뻐.
<laughs>
한번 또 저기 가서 한번 또 같이.
여기 불국사 아니다.
불국사.
여기 가보자. 다 올라왔네. 난 멀다고. 어디? 불국사?
불국사.
불국사에 왔어요. 비 오는데 사람 짱 많아.
좋아요.
<laughs>
<laughs> 여기네. 다보탑.
저기서 카탑이야?
석가탑. 와, 진짜 많다.
절은 따로 못해도.
이름이 관음송이네. 이쁘다.
이쪽에서 보자, 예뻐. 아, 그래도 불국사까지 오고. 응, 맛있는 거 먹고, 불국사 오고.
너무 너무
또, 자, 짜잔.
예쁜 꽃도 그래, 짜잔. 이야, 이쁘게, 이쁘다.
또 샀지. 응, 좋아.
좋아.
응. 오늘도, 재밌게 잘 놀고, 맛있는 거 많이 먹고.
많이 먹고, 좋은 구경하고.
<laughs> 재밌는 하루를 보냈네요. 여러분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
자기는 이거 안 하나? 띵. <laughs>